사사기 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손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자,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멘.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왕이 되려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뭐 몇 해 전인가요? 그때 어, 그 한 영화에서 예, 남자 배우가 어, 말을 이 비슷한 말을 함으로 인해서 아주 어, 사람들에게 많이 희자되고 유명해졌죠. 예, 그게 뭡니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라는 거죠. 어, 우리가 그 역사 속의 인물들을 보면 그 이방원, 예, 태조 이방원 그 어, 태종 이방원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소위 말해 가지고 이제 어, 왕이 될, 되지 못하는 사람이죠. 예, 그런데 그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물론 이제 뭐 후대에 남긴 업적들도 제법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자기 형제를 죽이고 뭐 수많은 충신들을 죽인 그런 비극적 역사를 만들어냈던 사람 아닙니까?
이 왕이 된다라는 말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세상의 그 권력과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탐심을 이야기할 때 많이 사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뭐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면 어, 이 세상의 리더십, 뭐 이런 의미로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속에 왕이 되고 싶은 마음들을 가지고 그러지 못할 여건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은 뭐 꿈이 대단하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대단한 일을 노력을 해서 마침내 이뤘다, 이런 관점에서도 뭐 세상 사람들은 조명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과정을 지켜보면은 왕이 되기, 되기 위해 걸리적거리는 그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수많은 그 비극적 일을, 역사를 만들어냈던 그런 것이 바로 왕이 되려는 자의 그 모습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아비멜렉은 왕이 되고 싶은 사람이었어요. 그죠? 아비멜렉이 이 뭐 첫째도 아니었고 또 정실의 아들도 아니었죠. 예, 그런 이제 여종의 아들이었어요. 여종의 아들. 그래서 사실은 정당성을 가진 그런 왕이 될 수 없는 존재죠. 뭐 이때는 말할 필요도 없이 사실은 왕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은 오직 하나님뿐인 걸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왕이 필요 없죠. 뭐 나중에 이제 왕정 시대가 될 때 그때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지는 어, 사울 왕, 그 사울 왕으로 세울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왕을 달라 그렇게 요청했을 때 하나님께서 왕을 주는 대신에 그들에게 왕을 선택한, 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선택한 그 모든 것에 대한 그 대가를 치르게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왕이 하나님이신 거죠. 그런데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왕이 되는 것을 싫어하고 거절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왕이 되고 싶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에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구의 통치를 받는 것을 싫어하는데, 특히 자신에게 어떤 유익한 일이나 어떤 이로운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면서 때로는 그들의 통치를 받는 것도 마다하지 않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인생의 깊숙한 곳까지 다 완벽하게 아시고 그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비멜렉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인생의 왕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끌어가시는 분이시며 그분에게 우리가 순종하며 따르는 것이 내 인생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도 않고 결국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 내 인생의 왕은 나다라고 생각하며 내 인생에 내가 왕이 되어서 내가 만들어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어리석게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주일이 되면 찬양을 하고 말씀을 나누고 수없이 우리가 그런 고백들을 하지만 그것은 그저 허언에 불과한 거죠. 껍데기에 불과한 거예요. 왕이 되려는 자는 그 욕심을 가지고 몇 가지 잘못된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타인을 이해하려는 마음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타인을. 왜? 자기가 왕이니까. 필요에 따라서는 다른 사람들의 아부, 다른 사람들에게 아부를 하면서 자기가 왕이 되고자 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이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 가족이었던 세겜 식구들, 그 식구들에게 아비멜렉이 뭐라 그랬어요? 이, 그, 그들을 설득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세겜 사람들은 어떨까요? 정말 아비멜렉을 진심으로 왕이라고 생각하고 그를 받아들였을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뒤에 이제 보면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 사람, 아비멜렉을 배신하잖아요. 아비멜렉도 마찬가지고 서로 배반을 하게 돼요. 왜? 활용도가 끝났다는 거죠. 우리가 내가 왕이 되려는 사람은요, 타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생각하는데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무슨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이런 일들에 관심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누가 어떤 일을 경험하고 어떻게 겪고 있고 그거에 관심 없어요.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되면요, 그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교회라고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자기중심적으로 본인만을 생각하는 삶을 산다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까? 세상에 교회가 손가락질 당하고 이 시대의 믿음이 사라지는 그 이유, 그것이 뭡니까? 본인들이 왕이 되려고 하고 그 왕이 되려는 그것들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좋지 못한 모습이 비춰지게 된 거 아닙니까? 교회가 자기밖에 모른다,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 독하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참 부끄러운 일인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딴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 딴에는 남들을 많이 배려하고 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가 그들을 섬기는 일에 왕 되신 하나님께서 내게 사명을 맡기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러면은 그들을 섬기는 것이 나의 삶에 마땅한 일이라는 것을 압니다. 내가 왕에 대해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결국 내가 높아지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 앞에서 내가 상을 받고 빛나는 삶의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아비멜렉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배려하는 마음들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세겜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비멜렉이 형제 칠십 명을 죽일 때 그때 그 중에서 도망친 요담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이 사람이 이제 세겜 사람들을 책망하면서 이렇게 말해요. 기드온에 관해서 이야기하면 자기 아버지 기드온이 너희들을 위해서 했던 일을 한번 생각해봐라. 여러분, 기드온이 얼마나 하나님이 사명으로 부르심을 그, 그에게 불렀, 불렀을 때에 기드온이 얼마나 그걸 거절했어요. 예? 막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뭐 그게 핑계가 사실은 아니지만 그죠? 실제로 두려워하고 약하고 부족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라, 네가 선봉에서 싸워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결국 그가 싸우잖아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기드온이 이 일들을 통해서 나중에 좀 변질되기는 했어도 그 처음 마음속에 내가 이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면 내가 왕이 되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했겠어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요. 그는 미디안의 수많은 해변의 모래와 같은 그런 수많은 적군을 향해서 최선봉에 서서 뛰어든 사람이에요. 이게 무슨 자기를 위한 것이겠어요? 목숨 내건 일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드온은 여러분 왕이 되려는 마음이 없었을 때에 남들에게 뭔가를 바라고 남들에게 뭔가를 했을 때 나에게 이런 이익이 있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지 않았어요. 결국 그가 변질되었을 때에 자기가 한 일에 대한 보상으로 금 귀고리 뭐 이런 것들을 원하게 되고 그것으로 에봇을 만들어서 우상이 되고 결국 말은 왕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왕처럼 살려고 했던 사람이 기드온이 돼버렸잖아요. 그게 변질된 거예요. 그러나 처음에는 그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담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기드온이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너희들이 뭐 기드온을 위해서 어? 아비멜렉을 돕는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기드온이 너희들이 한 그 모습들을 보면 그걸 정말 원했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 세겜은요, 기드온을 위해서 그 집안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은 거죠. 그냥 이익만 생각한 거예요. 아비멜렉 사람이 자기의 형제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비멜렉이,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요, 내가 뭐 왕의 자리에 내가 올라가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기 전에 사람들이 그를 존중하고 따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내년이면 대선을 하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 그 우리의 지도자를 뽑을 때 그런 사람을 뽑아야 돼요. 사실 눈여겨보면 뭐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 회의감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그나마라도 우리가 누군가를 뽑아야 된다면 정말 자기보다는 나라와 백성을 위할 줄 아는 사람, 그것을 통해서 자기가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에게 베풀는 것이 그의 삶에 있어서 오히려 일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 이런 사람이어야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이 왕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잘못된 것, 그것은 뭐냐면요, 그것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익을 위해서라면 악한 일이든 선한 일은 관계하지 않고 동조한다는 거예요. 타협하는 거죠. 왜? 이익이 있으니까. 내가 왕이 되어야 될, 그걸 위해서는 악한 자와도 손을 잡는 거예요. 세겜 사람과 아비멜렉이 손을 잡은 것처럼 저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될 건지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내 마음속에 저 사람을 어떻게 해야지 이런 마음들까지 심지어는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손을 잡는 거죠. 왜? 그것이 나에게 이익이 있으니까. 사람이 이런 사람은 자기에게 진실함이 없습니다. 신실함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선대하는 것이고 보답하는 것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네 가지 단어를 통해 가지고, 그죠? 진실하고 의롭다, 선대하고 보답한다. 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정말 진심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형제자매들을 대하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때 그것이 진심이어야 해요. 입에 발린 소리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여러분 늘 입에 발린 소리를 하고 겉으로는 이렇게 하면서 속으로는 이런저런, 여러분 이렇게 한다면 그것이 교회의 리더로서 어떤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런 목회자를 어떻게 믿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따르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진심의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인정되는 거예요. 쓸모없는 믿음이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불로써 물로써 공력을 심호할 때 그때 우리가 다 쓸려나가고 다 타버리는 것이라면 소용이 없다 그랬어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진실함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기 스스로 왕이 되고 싶은 사람, 자기의 이익을 쫓아서 하는 사람들은요, 진심이 없어요. 그래서 악하냐 선하냐 이걸 구분하지 않아요. 그냥 나에게 그 순간 이익이 있으면은 뭐, 뭐 무슨 살인자나 뭐 이런 사람들과 타협은 안 하겠죠. 물론 사기꾼과 우리가 무슨 타협을 하겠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나에게 이익이 있다면 적당한 선에서 그것이 좀, 좀 하나님 앞에 좀 양심에 좀 끄리낌이 좀 있어도 해버리는 거죠. 왜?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고 싶으니까. 여러분, 결국 자기 뜻대로 하겠어요. 이런 사람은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는 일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아비멜렉은 결국 어떻게 합니까? 세겜 사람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가시나무처럼 불이 나와서 압제를 하게 됩니다. 그들을 다스리는 그것이 압제하게 되는 모습을 가지게 되죠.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폭정을 하는 거예요. 폭정을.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면 참 재밌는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지라고 돼 있죠. 이때 이 다스리다라는 단어를 히브리 말로 사라르라고 그렇게 써놨어요. 근데 여러분은 왕이 다스릴 때에 그 다스린다라는 그 단어가요, 왕이라는 단어가 멜레크라는 단어인데, 멜레크라는 단어인데 왕으로 다스린다라는 단어가 말라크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왕이 제대로 된 그런 통치를 하는 것을 말라크라고 하는데 여기서 아비멜렉이 다스린 것을 사라르라고 했다는 거죠. 이것은 폭정, 압제에 의해서 다스리는, 그러니까 왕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다른 단어를 의도적으로 쓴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진심은 언젠가는 드러나요. 죽을 때까지 그 진심이 있지 않아요. 여러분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가운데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아, 교회에 막 몇십 년을 그렇게 다니면서 권사가 되고 이랬던 사람이 죽으면서 나 구원받을지 모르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한대잖아요. 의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데 겉으로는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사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 얼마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요? 겉으로는 자기가 믿는다고 말합니다. 예배도 드립니다. 심지어는 자기 스스로도 믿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그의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자기가 그걸 거부하죠. 받아들이지 않아요. 내가 왕이 되어서 내 인생을 내가 다스리면서 내가 의도하는 대로 내 즐거움을 위해서 사는 거죠. 주의 나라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뜻하시는 것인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우셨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요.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때로 우리가 필요하면 하나님 앞에 입에 발린 소리로 하나님의 도와달라고 그렇게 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으로 끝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죠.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고집을 부리고 악한 것도 스슴지 않고 때로는 적당한 선에서 악한 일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라는 고백을 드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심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것에 관심이 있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삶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하나님께 선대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정직함으로 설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불투명하고 우리의 믿음이 허상이고 가짜인 위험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다스리십니다. 나는 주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고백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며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기를, 혹이라도 우리가 스스로가 왕이 되고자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관심 없이 내 인생에 치중하고 집중해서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